좀비트립은 전 UFC 파이터 정찬성이 주축이 되어 대한민국에 있는 좋은 파이터들을 찾으러 다니는 유튜브 프로그램이다. UFC 대표인 데이나 화이트가 UFC에서 뛸만한 숨어있는 인재들을 맷 세라, 딘 토마스와 함께 직접 찾으러 다니는 데이나 화이트, Looking for a Fight와 어찌 보면 그 결이 비슷하다고 볼 수 있다. 2022년 1월 27일에 시즌 1이 처음으로 공개되었으며 2022년 8월 11일에 시즌 2가 공개되었다. 이후 2023년 11월 30일부터 시즌 3이 현재 진행 중이다. 프로그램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전국 각지에서 파이터를 꿈꾸는 사람들의 지원 혹은 주변인들의 제보를 받아 출연진이 직접 찾아가 파이터를 만나서 사연을 들은 뒤 프로 종합격투기 선수와 스파링을 겨루는 형식으로 진행된다. 프로 종합격투기 선수와 겨루어 정찬성에게 실력을 인정받을 경우 시즌 1에서는 100만원, 시즌 2에서는 500만원의 상금을 받았으며 시즌 3부터는 오프라인 대회에 출전권을 받게 된다. 여기서 말하는 오프라인 대회는 정찬성이 주최하게 될 좀비로얄이라는 대회이며 시즌 3이 종료되고 개최 예정이다. 시즌 1에서는 신림동 고릴라, 시즌 2에서는 양산 광인과 같은 숨은 실력자들이 발굴되었고 시즌 1과 시즌 2에서는 당시 코리안 좀비 MMA 소속 선수인 박문호가 대부분의 출연자들을 상대하는 검증자 역할을 맡았는데 프로답게 아마추어를 상대로 적절한 완급 조절과 강한 도전자를 맞이했을 때 남자답게 인정하는 모습으로 많은 격투 팬들에게 호감을 샀다. 물론 박문호가 도전자와 스파링 시 압도적인 모습을 훨씬 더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저승문호라는 별명도 얻게 되었다. 하지만 시즌3에서는 박문호가 정찬성 체육관으로부터 독립하면서 기원빈과 장윤성, 홍준영 등으로 검증자가 교체되었다. 도전자들의 실력에 맞춰 카운터 공격 위주로 검증하던 시즌 1, 2의 박문호와 달리 시즌 3의 프로들은 오프라인 대회 참가자를 가리는 시즌이다 보니 스파링 강도와 난이도가 이전보다 높아졌다. 물론 도전자들의 실력도 이전 시즌보다 평균적으로 높아졌다. 그런데 이틀 전 방영된 시즌 3 12화에 출연한 참가자 마노브, 일명 우즈벡 좀비의 탈락을 두고 격투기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벌어졌다. 우즈벡에서 온 그는 처음에는 한국에 공부를 하러 왔지만 현재는 일과 운동도 병행하고 있으며 우연히 정찬성의 UFC 경기를 보고 정찬성을 동경하게 되었고 별명도 우즈벡 좀비라고 짓는 동시에 이번 좀비트립 시즌 3에 참가하게 되었다고 한다. 우즈벡 좀비의 운동 경력은 대략 복싱 30전, 킥복싱 20전에 다수의 입식 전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주짓수, MMA도 수련 중이라고 하여 정찬성과 진행자들에게 스파링 전에 기대를 많이 받은 상태에서 스파링을 시작하게 된다. 우즈벡 좀비 검증을 맡은 이날 프로는 국내 다수의 단체에서 챔피언을 지냈고 Road to UFC도 출전 경험이 있는 홍준영이 맡았다. 그렇게 시작된 검증의 시간, 기대만큼 우즈벡 좀비는 프로 홍준영을 상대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입식 경험이 많은 것답게 스탠딩에서 좋은 장면들을 많이 보여줬고 그라운드는 입식 실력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족하지만 적극적으로 출전권을 획득하기 위해 어필하는 모습이었다. 하지만 1라운드 종료 후 정찬성은 우즈벡 좀비에게 아직 아무것도 안 됐으니 쏟아부어라, 히트를 해야 한다고 조언한다. 조언을 듣고 2라운드에서 우즈벡 좀비는 1라운드보다 더욱 적극적으로 공격을 펼치면서 다시 한번 도전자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
그렇지만 상대는 국내 탑급의 프로 파이터였고 결국 라운드 후반 체력적인 문제와 body damage가 겹치면서 우즈벡 좀비는 스파링을 포기하게 된다. 우즈벡 좀비는 본인에게 아쉬워했고 정찬성에게는 제대로 실력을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 죄송하다는 마음을 전했다. 그리고 우즈벡 좀비 체육관 관장님도 배달 일을 병행하면서 운동을 일주일에 3번 밖에 못하다 보니 제 실력이 덜 나왔다며 원래는 더 잘한다고 결과 발표 전 틈새 어필을 한다. 진행자 중 한 명인 피식대학의 이용주는 시즌3 스파링 중 가장 다이내믹한 스파링이었다고 말을 했고 또 다른 진행자 더 면상의 이선민은 전 1등이라고 말을 했다. 그러나 당락을 결정하는 최종 결정권자 정찬성은 홍준영이 우즈벡 좀비를 위해 그라운드도 섞지 않고 타격으로 해줬음에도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며 탈락 통보 의사를 전달한다. 결과를 듣고 이용주와 이선민은 표정에서 크게 당혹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나마 정찬성은 우즈벡 좀비에게 시합 제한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여지는 남긴다. 그리고 미래를 예측한 것일까? 이용주는 이 영상이 업로드되면 우즈벡 좀비 왜 떨어뜨렸냐는 댓글들이 무수히 달릴 것이라고 말한다. 사실 도전자가 프로 파이터를 상대로 이기기는 거의 불가능한 것이고 얼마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질 것인데 사람들은 이전 도전자들보다 우즈벡 좀비가 훨씬 더 좋은 기량을 보여줬음에도 탈락했다며 정찬성이 합격을 시키는 기준이 도대체 무엇인지 많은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상황이다. 마지막으로 좀비트립 이번 회차 영상에 좋아요를 많이 받은 댓글들을 살펴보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다.